오타니가 다른 선수에게 이렇게 많은 애정을 쏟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는 일본 스포츠 방송국이 메이저 리그 야구에서 오타니 쇼헤이와 김혜성의 관계를 묘사한 방식입니다. 100마일의 투구나 홈런이 아닌 최근 일본 언론을 뜨겁게 만든 것은 오타니의 눈빛, 헬멧을 안아주는 제스처, 그리고 간단한 한마디, 김혜성을 선택해 였습니다. 이 반응은 단순히 새로운 젊은 재능에 대한 흥분이 아닙니다. 이는 경기장을 넘어 더 신성한 것, 즉 동료에게 공개적으로 호감을 표현하는 조용한 슈퍼스타의 모습입니다. 오타니가 왜 김혜성을 특별히 우대하는 걸까요? 무엇이 일본 언론과 팬들을 이토록 떠들썩하게 만들어 이정후를 주목 밖으로 밀어낸 걸까요? 그리고 이것이 일시적인 감정일까요? 아니면 미국 땅에서 아시아 야구 두 나라 간 특별한 연결의 시작일까요? 호크아이 TV와 함께 오타니의 미소 뒤에 숨겨진 의미와 김혜성이 일본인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는 이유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김혜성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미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 많은 이들이 그가 일본 야구의 넘버원 스타인 오타니 쇼헤이를 그렇게 순수하게 미소 짓게 만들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시즌 전부터 이정후에게 쏟아지던 스포트라이트에 비해 김혜성은 트리플 A에서 조용히 호출된 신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경기 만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눈부신 홈런이나 뛰어난 수비 하이라이트가 아닌 팀을 위해 지칠 때까지 뛰는 헌신적인 주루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오타니가 더그아웃에서 김혜성의 헬멧을 안아준 순간부터 일본 언론은 오타니가 이렇게 좋아한 사람이 있었던가라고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일본 팬들의 마음속에서 김혜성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지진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익숙한 더블 히트를 치고 더그아웃으로 돌아올 때 그는 손을 흔들며 관중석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멈춰서 동료들을 향해 돌아섰고 김혜성을 기다렸습니다. 일본 전역은 오타니가 보통은 냉정한 모습으로 유명한 그가 발을 굴리며 웃고 김혜성의 헬멧을 안아주고 마치 오랜만에 만난 동생을 맞이하듯 하이파이브를 나누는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미국의 스타들조차 이런 대우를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기자들이 그의 감정을 물었을 때 오타니는 단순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혜성을 선택해. 이 간단한 말은 곧바로 일본 언론에서 비공식적인 선언처럼 폭발적으로 퍼졌습니다. 그는 저에게 특별한 사람이다. 일본인들은 놀랐습니다. 일본 언론은 왜 하필 한국 선수인가? 왜 오타니 국가의 상징인 그가 김혜성에게 이런 특별한 호의를 보이는 것일까? 같은 질문으로 들끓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에게 우리는 이해합니다. 김혜성은 언론의 스포트라이트, 하이라이트 또는 타이틀이 필요 없습니다. 그는 단순하면서도 소중한 것을 가져옵니다. 헌신, 겸손, 그리고 야구에 대한 충성심. 1루에서 홈까지의 주루는 인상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책임감 때문입니다. 타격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팀을 위한 길을 열기 위해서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점들이 오타니에게, 일본 스포츠 정신과 늘 함께했던 그에게 김혜성 안에서 익숙한 무언가를 깨닫게 했을 것입니다. 2018년 미국에 발을 디뎠을 때 그가 지녔던 아시아의 본질, 조용하지만 강력한 오타니의 기쁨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미국 한복판에서 일본의 스타가 한국 선수에게 공개적으로 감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프로 스포츠 세계에서 이는 어떤 공식 선언보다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에게 이는 스포츠의 영광뿐만 아니라 서로 경쟁하면서도 깊이 존경하는 두 민족 간의 존중과 깊은 연결을 보여주는 기억할 만한 순간입니다. 이정후도 아니고 현지 스타도 아닌 지난주 일본 언론을 흔들어 놓은 이름은 메이저 리그의 갓 발을 들인 김혜성입니다. 그리고 그 폭풍을 일으킨 것은 다름 아닌 오타니 쇼헤이의 한마디였습니다. 김혜성을 선택해. 짧고 간결하지만 일본 스포츠계를 깨우는 신호처럼 들렸습니다. 일본 스포츠 방송에서는 오타니 쇼헤이가 더그아웃에서 뛰어나와 김혜성과 함께 기뻐하는 장면이 반복해서 방영되었습니다. 해설자는 놀라움에 찬 웃음 속에서 말했습니다. 오타니가 이렇게 한 적이 있었나요? 우리가 알던 오타니가 아닙니다. 다음 날 아침 일본 스포츠 언론은 놀라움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도쿄 스포츠, 니칸 스포츠, 스포츠 니폰까지 주요 신문 일면에 대문짝만하게 실렸습니다. 오타니가 다른 선수에게 이렇게 감정을 드러낸 적이 없었다. 김혜성 오타니의 특별한 눈길을 받은 사람. 한국 선수에게 일본의 마음을 흔든 이유는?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일본 언론이 기대 이상의 무언가에 진정으로 감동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이름은 메이저 리그에 처음 발을 디딘 젊은 한국 선수입니다. 오타니의 한마디, 헬멧을 껴안는 행동, 따뜻한 눈빛, 그뿐이었지만 일본의 넘버원 슈퍼스타의 평소 차분하고 과묵한 이미지를 뒤흔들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일본인들에게 오타니는 단순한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국가의 상징이며 프로페셔널함, 진지함, 그리고 규율의 표본입니다. 그가 한국 선수인 김혜성에게 특별한 호감을 공개적으로 표현한 것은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신문들은 이제 후배 한국 선수 대신 더 친근한 표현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김혜성을 작은 불꽃, 다저스를 밝히는 작은 불꽃 또는 에너지 리더라고 부르며 실질적인 인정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외교적 언어가 아닌 진정한 감정과 존중을 담고 있습니다. 그 순간 일본인들은 또 다른 오타니를 보았을 뿐 아니라 그들 스스로도 사랑하기 시작한 김혜성을 보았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보였습니다. 지속 가능한 가치에 대한 인정, 겸손, 헌신, 팀정신, 화려하지 않지만 오타니 같은 슈퍼스타가 진심으로 미소 짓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처음의 놀라움은 일본 팬들에게도 빠르게 퍼졌고 그 감정은 단순한 호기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일본 트위터에서는 경기 몇 시간 후 김혜성이 검색어 상위에 올랐습니다. 오타니가 기뻐하며 뛰어오르고 김혜성의 헬멧을 안고 있거나 그의 놀라운 질주 장면이 담긴 영상들이 계속 공유되며 놀라움과 함께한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저 선수는 누구지? 오타니가 왜 저렇게 좋아할까? 김혜성을 몰랐는데 이제 매일 그의 타격을 보고 싶어. 김혜성의 경기를 보니 예전 일본 야구의 정신이 떠오른다. 단순하고 깨끗하며 헌신적인. 많은 일본 팬들이 김혜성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하는 블로그를 작성했습니다. 외국 신인에게는 드문 일입니다.
누군가는 그를 오타니가 웃게 만든 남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의 경기 정신을 이치로 스즈키 같은 일본의 전설들과 비교하며 말했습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의 경기 방식이 모든 걸 말해준다. 일본의 오체와 야후 재팬 스포츠 같은 스포츠 포럼에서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에서 시작되었지만 점차 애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댓글들 속에서 아시아 외국 선수들에게 흔히 따르는 배타적이거나 민족적인 편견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친근하고 호의적이며 마음을 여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김혜성 선언도 없고 큰 주목도 받지 않았던 그가 일본 팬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린 걸까요? 그가 보여준 모습이 국적을 잊게 하고 사람과 야구 그 자체에 집중하게 만든 걸까요? 경기 정신이 결과보다 더 중요시되는 나라에서 이러한 수용은 김혜성이 단순히 오타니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라 외부인에게 엄격했던 공동체의 마음속으로 조용히 들어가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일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시즌이 시작될 때 한일미 언론의 가장 큰 기대를 받았던 이름은 이정후였습니다. 그는 최근 몇 년간 KBO의 가장 빛나는 스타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대형 계약을 맺고 MLB에서 한국의 다음 상징이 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김혜성은 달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미국에 건너가 다저스의 팜팀의 실험적인 조각으로 합류했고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인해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빈틈에서 김혜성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빛을 발했습니다. 숫자가 아닌 감정에서 오는 빛이었습니다. 이정후는 한국가의 기대를 짊어지고 있었고 김혜성은 일본인들이 겸손한 에너지라고 부르는 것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타니 쇼헤이, 쉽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그를 기쁨에 뛰어오르게 하고 진심 어린 미소를 짓게 하며 김혜성을 선택해 라는 말을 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러한 역할 전환은 이정후의 가치를 감소시키지 않습니다. 각 선수는 자신의 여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야구가 명성의 게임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반응하는 곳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025년 5월 초 일본인들의 마음을 가장 움직인 이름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한국인 김혜성이었습니다. 야구는 성급한 이들을 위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인내, 끈기, 그리고 작은 것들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김혜성이 한 일은 몇 번의 안타, 빠른 베이스 러닝, 그리고 오타니의 한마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한국 선수의 발걸음을 지켜보는 우리에게 그것은 예상치 못한 새로운 신호, 새로운 시작입니다. 처음으로 특별한 홍보나 스포트라이트 없이 한국 선수가 일본 야구의 심장을 사로잡았습니다. 국적이나 성적이 아닌 순수한 야구 정신으로 김혜성을 선택해. 이는 오타니의 말일 뿐 아니라 야구계 전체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스타가 아니어도 주목받을 수 있으며 진정성이 있다면 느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진정성에서 한국의 작은 불꽃이 조용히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저스 더그아웃에서, 도쿄의 방송에서, 그리고 수백만 일본 팬들의 마음속에서.